주의 말씀을 따라 살며 원래 창조되었던 정말 깨끗하고 선하고 좋았던 모습이 우리에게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라는 사실을 마주하시길 또 바래요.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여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셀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을 둘러보십시오. 그리고 그 세상을 채우고 있는 수많은 것들도 살펴보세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세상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은 한 단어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연이라는 단어예요. 세상과 그를 채우고 있는 생물들에게 가치와 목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연으로 나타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받아들인 사람에게는 어떤 가치가 있습니까? 하나하나가 다 소중한 존재. 하나님의 손길이 맞닿아 있는 존재입니다. 세상은 모든 것이 소중하다고 외치긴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왜 소중한지 알려줄 수는 없습니다. 반면 우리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깃들어 있기에 모든 것은 소중하다. 창조하신 그분께서도 그 모든 것을 좋아하셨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창조를 노래한 다음에 이렇게 묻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 산에 오를 사람, 그분의 거룩한 곳에 설 사람이 과연 누구인가? 모든 것을 지으셨고 좋아하셨던 그 하나님과 함께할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깨끗하고 정직한 사람, 마음에 어둠이 없고 어떤 숨김도 없는 사람. 그렇게 진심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를 소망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왜 1, 2절에 창조의 이야기를 시작했을까요? 이것이 원래 지어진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시편이 노래하는 이 사람이 창조된 사람의 본질이었습니다. 우리는 원래 깨끗하고 정직했던 존재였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즐거워했던 존재들이었습니다. 지금의 모습이 더럽혀졌고 부끄러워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어떻게 다시 그 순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태어나 보니 죄로 더럽혀진 삶이 당연하게 여겨지고 누구에게나 부끄럽고 숨기고 싶은 것이 있어 라고 말하면서 정직하지 않은 삶을 마치 우리가 원래 그랬던 것처럼, 그런 우리가 성경이 말하는 그 존재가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를 씻기러 오신 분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드러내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 모든 숨긴 것을 드러내셔서 용납하시고 받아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알고 있고 또 믿습니다. 그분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본래 모습을 회복하겠다고 결단하는 것과 같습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살며 원래 창조되었던 정말 깨끗하고 선하고 좋았던 모습이 우리에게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라는 사실을 마주하시길 또 바라요. 그 회복의 손길을 외면하지 마시고 마침내 온전한 사람으로 창조된 그 선했던 모습으로 회복시키셔서 다시금 하나님과 함께 살고자 하시는, 다시금 그가 다스리시는 나라에서 우리와 함께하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외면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히려 다시 우리 주 예수님과 손잡고 그 회복의 과정을 걸어가는, 그래서 그 회복의 과정의 끝에 우리는 마침내 온전해질 것이고 지었던 그 모습들로 완전히 깨끗해져서 다시 그 하나님의 나라에 함께할 것을 믿고 기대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는 우리를 선하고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어느 누구 할 것 없이 아름다웠고 깨끗했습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 더럽혀졌고 부끄러운 모습이 되었습니다. 이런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이미도 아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정직하게 회복시키기 위해서, 처음 창조 모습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지금의 우리의 모습이 가장 선하고 좋은 모습이 아니라 티 없이 맑았던 존재였음을 기억하고 다시 소망하며 그 회복의 과정을 주 예수님과 함께 걷게 하여 주십시오. 늘 우리와 함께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